싹 해봐야겠다. 잠시만요. 오케이. 유튜브 편집을 찍어볼까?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트위치 생방으로 제가 이 L2 라이센스까지, L2 라이센스까지는 속도 이전에, 뭐라 해야 되지? 속도 패치 이전에 라이센스를 L2까지 깼었는데, 그러면은 과연 바뀐 거를 레파는 깰 수 있을까? L3? 점프 드리프트부터 해보겠습니다. 점프 드리프트. L3 깰 때, 맨 처음에 이거에서 엄청 고생했는데, 지금은 어떨지. 투드립, 순부, 부스터 쓰고, 아! 자, 다시 시도. 아, 이거 손이 덜 풀렸나? 어허. 스핀턴 한번 돌아주면은 실패를 하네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제대로, 제대로, 제대로. 어허, 이게 이렇게 실수할 게 아닌데. 왜 이러지? 아, 레파 실력 다 죽었네. 어? 잠시. 아, 예, 이건 그냥 깨죠. 예, 원투만에 클리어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 거는 빌리지 고가의 질주. 로 바뀌었습니다. 영카 타고 이 맵 처음이라서 <laughs> 오케이. 짠. <clears throat> 크리스 박살 성공. 자, 바로 브로디와 대결. 아, 팩토리 두 개의 공장. 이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이건 진짜로 컴퓨터에서 한 번도 안 달려봐가지고. 유턴, 승부. 와, 이 구간을 모르겠다. 어렵구나. 많이, 많이 어렵게 바뀌었다. 빌드를 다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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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. 아, 라센 어렵게 많이 바뀌었다. 안돼. 실패. 실패해버렸네요. 안돼. 공방으로 가겠습니다.